Give it to me like.
오, 너무 예뻐. 아구 잘하네. 걸어볼게요. 소라 완전 커. 오, 이게 바로 도마도에 속한 핫도그. 진짜 빠빠이. 저 오늘 가파도 들어갑니다. 혼자 놀러 갑니다. 이게 바로 제주 사는 특권이겠죠? 가파도 맨날 청보리만 보러 갔는데 11월 말까지 메밀꽃이 피었대요. 그래서 메밀꽃도 보고 한번 걸어보려고 들어가고 있어요. 11월의 가파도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내리려고 맨 앞자리에 앉았지롱. <laughs> 혼자 오면 이런 게 편합니다. 여럿이 오면은 막 맞춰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혼자 움직일 수 있잖아요? 난 1등으로 내릴 거야. 1등으로 내렸어. 저는 혼자 와도 괜찮습니다. 가장 제주다운 섬 가파도. 나도 가파도 좋아해. 가파도 뭔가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내가 아까 편의점에서 추루를 못 사왔어. 너네 어디 가는 거야? 너무 귀염둥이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랬어. 가족이야? 어떡해, 너무 예뻐. 아, 너무 귀여워요. 뭐 이렇게 걷다가 뒤돌아보면 저거 상방산이야. 이런 슬레이트 지붕이 좋진 않다고 하지만 너무 예쁘죠? 근데 메밀이 다 졌다. 저번 주가 예쁜 시기였나 봐요. 와, 너무 예쁘죠? 이게 원래 메밀꽃이었는데 다 졌대요. 너무 멋있죠? 여기 가파도가 제주 안에서도 제일 낮은 섬이래요. 가오리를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봐, 바람 많이 부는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추워요. 이게 다 메밀이었는데 졌다. 이거 봐, 여기도 고양이 사료. 여기도 마라도만큼이나 고양이들이 많거든요. 아, 중성화 수술 딱 해서 잘 먹고 잘 살면 너무 좋죠. 아, 이게 다 메밀밭인데. 원래는 봄에 4, 5월엔 청보리, 그 다음 황금보리, 그 다음에 코스모스라 이런 것도 많이 심어놨는데 메밀꽃은 이번 년 처음이시래요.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떡해. 여기 길 넓어졌네요. 여기 우리 도영이랑 자전거 타고 막 걸었네. 아, 좋다. 어머, 이거 좀 보세요. 아름답죠?
자, 소망 전망대 올라가 볼게요. 야옹이. 야옹이야. 야옹이야. 어디야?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야옹, 아우, 예뻐. 이리 와볼래? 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쁘다. 고양아. 그랬니? 아, 예쁘다. 와, 그랬니? 너 이거 찐득이니? 여기 뭐가 있다, 너. 똥꼬, 똥꼬, 똥꼬야. 너무 귀여워. 아, 배 만지면 싫어하지 않아요? 야옹아, 일로와. 거기 있어. 올라갔다 올게. 소망 전망대. 다 보이죠? 너무 멋있죠? 와우. 나비야! 나비야! 나 갔다가 왔어. 너무 예뻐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오, 귀여워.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어머, 미치겠네. 대박이다. 간지러워 그러는겨? 간지러서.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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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아, 귀여워. 귀여워 죽겠네. 저렇게 애교를 피네. 그래서 개냥이, 개냥이 하나 봐요. 운동회, 가파도 운동회 소리가 들리고 있어. 빨리 구경 가야지. <laughs> 사실은 오늘 제 친구가 여기서 일을 해요. 그래서 너도 놀러와 그냥 이렇게 던졌는데 저도 가파도 한번 가볼까. 날씨도 참 좋길래 한번 저는 후발자로 와봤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다. 학생이 8명밖에 없대요. 이건 다 그냥 가족잔치잖아. 너무 생각만 해도 정겹죠. 가까이서 찍고 같이 막 놀고 뛰고 싶었는데 그럴 수 없으니까 이렇게 멀리서 보고 저는 또 다시 가파도를 걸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 해녀 삼촌이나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 자동차를 안 쓰시니까 <laughs> 너무 귀엽다. 이게 각자 개인 오토바이인가 봐요. 옷도 다 입고인, 앞치마도 메고인. <laughs> 귀엽죠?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네. 와, 우리 여기 같이 사는 남자랑 같이 낚시도 하고 그랬었는데 추억을 회상하니 뭔가 슬픈 내용 같네. <laughs> 같이 사는 남자는 출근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고양이만 구경해도 행복한 섬이야.
너무 예뻐. 와, 고양이 진짜 귀엽다. 저 많이 걸어가지고 여기에서 점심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먹고 싶어요. 막걸리. 이거 진짜 맛있거든. 근데 이따가 차를 가지고 나가야 돼서 이거는 슬프네. 와, 15,000원만 하죠? 소라 완전 커. <laughs> 진짜 커, 진짜. 장난 아니. 오, 맛있게. 와, 미역 꽃게. 오, 이게 바로 보리면. 이거 좀 봐. 소라. 똥은 안 먹을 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다 먹었어요. 저 바로 핫도그 사 먹으러 갈 거예요. 입가심. 저번에도 저 여기서 사 먹었잖아요. 청보리 핫도그. 오, 가루에 저거 들어가는구나. 짜잔. 이거 보리가루로 반죽한 핫도그예요. 되게 맛있어요. 지금 튀겨서 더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이것도 찍으려다가 여기 다 묻어, 케찹. 아우, 이제 진짜 배부르다. 나 보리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어야 되는데. 한 번씩 힐링하러 오세요. 나는 제주지만 육지에도 이렇게 혼자 다닐 수 있는 곳 많잖아요. 더 추워지기 전에 움직여야 돼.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쭉 걸으면 선착장 나와요. 제가 11시 배를 타고 왔는데 12시 20분 배를 끊어주시더라고요. 나가는 배를. 그럼 너무 촉박할 것 같아가지고 2시 20분 했거든요. 그런데도 밥 먹고 앉아서 또 쉬고 뭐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갔어요. 이런 데서 한번 먹어볼 걸, 바다뷰에. 여기까지 올 생각을 못했네요. 이런 데서 먹으면 바로 바다야. 이거 봐. 너무 멋있죠? 아무튼 다음번에는 저런 데 안 가보는 식당 가서 밥 먹어봐야겠어요. 제주도에서도 배 타고 이렇게 가파도 들어오면 되게 좋아요. 나는 제주도를 너무 좋고 좋게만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꾸만 좋다 좋다 하는데 진짜 좋아. 그냥 걸어도 너무 좋고 맛있는 거 먹고 약간 힐링되는 그런 기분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외롭지 않습니다. 여기 아무도 없어도 하나 외롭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엔 자전거도 없이 걸으면서 보니까 더 좋아요. 오, 이거 봐.
아, 너무 좋아. 이 길 좀 봐요. 너무 예쁘죠? 너무 좋다. 아무도 없어서도 좋고 날씨도 좋고. 저 이제 배 타러 나가볼게요. 가파도 진짜 좋았다. 제가 아까 그렇게 배 타러 갑니다 하고 안 찍으려고 했거든요. 이게 안 찍을 수가 있는 view냐고요, 진짜. 이 풍경을 어떡할 거야, 이거를. 너무 멋있어, 너무 예쁘고. 나가기 싫다. 너무 예쁘죠? 저 혼자 여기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와, 이런 올레길은 진짜 걸을만 할 것 같죠? 자전거 안 타셔도 되겠어요. 너무 예쁘다. 이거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내 기분이랑 똑같기를 바라면서 진짜로 빠빠이.